제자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 공동체 주님기쁨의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만남이 여러분의 삶의 회복과 재충전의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교회 등록이나 신앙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교회 홈페이지 새가족 등록 배너를 이용하여 주시고 자세한 사항은 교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 아침 금식 헌금으로 주님기쁨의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해외 선교사님들 중에서 4개국을 선정하여 코로나 긴급 헌금으로 지원하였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4월 29일 목요일 이웃사랑부에서는 서울역 노숙인 자활센터와 함께 식품과 위생용품을 전달하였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에게 주의 사랑이 전해지는 귀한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1년 상반기 따뜻한 동행이 오늘까지 대면과 비대면으로 진행됩니다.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오이코스 분들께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5월 창세기 설교 시리즈 화해의 걸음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은혜와 감동을 사모하는 성도님들께 말씀을 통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 수요예배 및 기도회는 담임 목사님의 역대하 강해 끝까지 간다라는 말씀으로 진행됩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로 함께하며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 5, 6월 큐티인을 주일 본당 4층 로비, 주중 비전센터 4층 행정실에서 판매합니다. 말씀 묵상의 귀한 도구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안내부에서는 주일 오전 9시 30분, 11시 30분 각 1시간 주차봉사로 섬기실 성도님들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이창선 집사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새로 등록한 새가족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